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두운 감정과 좋지 않은 느낌 속에 있을 때 어떻게 믿음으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믿음으로 어두운 감정에서 벗어나는지 배우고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침 예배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의 마음을 말씀으로 채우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저희를 인도하실 때 겸손한 마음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 저희의 양심이 깨어나고 참된 진리가 마음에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사탄의 공격으로 흔들림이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의 마음을 말씀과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권면해 주시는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이 세워질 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믿음과 감정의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저에게 고민을 털어놓고 상담하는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이 감정과 정서의 기복이 크고 안정감이 없어서 자꾸 흔들려서 그것이 믿음과 신앙에 큰 영향을 줘서 힘들다 하는 이런 말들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믿음과 감정이 별개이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은 어두운 감정과 좋지 않은 느낌 속에 있을 때 거기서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벗어나야 될 것인가 하는 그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무엇을 믿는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것은 감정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보는 것으로 하지 말라 그랬어요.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먹고 마시는 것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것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이 우리 심령에 깊이 새겨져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록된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게 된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요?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믿음으로 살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신 말씀을 붙잡고 그것에 순종하면서 살 때 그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기록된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게 된다 하는 이 말씀, 이 한마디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게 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감정을 극복하는 신앙입니다. 그분께서 당신의 아들을 선물로 주심으로 당신의 자비로운 사랑을 그처럼 놀랍게 증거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불명예를 드리게 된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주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분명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는 증거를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믿지 못하고 자꾸 흔들리고 세상 속에서 흔들리고 하나님의 편에 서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모욕하는 것이고 불명예를 돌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살 때 사탄이 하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조롱하고 비웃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하나님의 입장이 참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서는 살아있는 신앙이 무엇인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슬픔이 있는 곳에서, 생활과 염려가 몰려올 때, 장래에 대한 두려움이 몰려올 때, 직장이 흔들릴 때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있는 신앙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말하는데 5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5가지를 우리 삶 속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굉장히 견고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구원과 해결책은 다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곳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믿음으로 기도를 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어두운 감정에 있을 때 믿음으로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이런 정서 속에서, 이런 마음의 어려움 속에서 구해달라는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그분의 능력을 굳게 붙잡아야 한다. 나를 이런 어둠 속에서 건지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나를 이런 어려운 생활 속에서 건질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두 개의 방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랑의 방이고 하나는 능력의 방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방에만 들어가려고 하죠. 하나님의 사랑만 느끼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능력의 방으로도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능력을 바라보면서 나를 이곳에서 건지시고 있고 나를 승리로 인도할 수 있는, 나를 용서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그분의 능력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신앙의 중요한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만일 믿음을 더 많이 표현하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을 지금보다 더 많이 표현하십시오. 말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그것이 살아있는 신앙의 비결입니다. 그 다음에 아는 대로 우리가 소유한 축복들로 더 많이 기뻐한다면, 하나님께서 내 손에 주어진 재물과 내 손에 주어진 건강과 가족들로 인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똑같은 것을 바라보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그러나 어떤 분들은 똑같은 것을 바라보면서 긍정적으로 감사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죠. 컵에 물이 반 컵이 있으면, 반이 차 있으면 어떤 분들은 물이 반이나 남아있다라고 하면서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제 물이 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똑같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을 두려움과 염려로 채워가고, 어떤 사람들은 감사와 축복으로 채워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신앙을 갖는 중요한 비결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큰 즐거움과 힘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어떤 큰 즐거움과 힘을 어떻게 하면 소유할 수 있어요? 지금 저희가 나눈 이 5가지 비결을 늘 우리의 삶 속에서 활용하고 훈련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앙은 훈련입니다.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믿음과 감정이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서로 분명히 구별된다. 믿음과 감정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믿음은 감정에 의존하지 않는다. 왜 믿음은 감정과 전혀 다르고 또 왜 믿음은 감정에 의지하지 않는다고 말할까요? 왜냐하면 이 믿음이란 내 감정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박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왜 주님을 믿고 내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왜 희생하고 내가 왜 봉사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늘 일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고 우리 생각과 믿음을 일치시키려면 거기에 걸맞는 감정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스스로 살피지 말고 그리스도의 희생을 알고 그분께서 받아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여기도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내 감정이 잘 준비되고 내 느낌이 좋고 내 정서가 아름답게 잘 준비되어야만 그때 비로소 내가 하나님께 믿음을 가질 수 있다. 그때 비로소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헌신하고 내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으로 들어갈 수 있다 해서 감정에 근거한 신앙을 자꾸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그렇게 빠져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감정을 자꾸 들여다보면은요, 우리 인생에서 만족할 날이 며칠 안 됩니다. 우리 감정이 항상 햇빛처럼 환하게 빛나고 그런 날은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은 평범하게 흘러가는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감정 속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하고 내 감정 속에서 어떤 기쁨을 찾으려고 하고 믿음의 근거를 찾으려고 하면은 자꾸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밝게 하고 정말 고양하기 원한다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희생을 바라보고 생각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어떤 것을 지불하셨고 나를 위해서 지금 어떻게 역사하셨고 나를 내 인생에 지난 과거 동안 어떻게 이끌어 오셨고 내 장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까 하는 것을 되돌아보고 기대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의 감정이 끌어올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우리는 부모가 자녀에게 좋은 선물을 주는 것보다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믿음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더 기꺼이 성령을 주고자 한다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성도 여러분, 감정에 따라서 하나님께 갈지 안 갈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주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늘 아버지는 그것 이상으로 하나님께 믿음을 갖고 나와서 구하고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성령을 주실까요? 우리 속에 믿음을 세우고 용기를 주고 우리의 그 어두운 감정 속에 끄집어내기 위해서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감정이 변화되고 느낌이 고양될 때 그것은 그런 감정과 느낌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슬픔으로 인해 마음이 우울할 때라도 아름다운 곡조로 하나님께 찬미를 부르는 것은 우리의 특권이다. 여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죠. 우울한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미를 부를 때 그 찬미의 가사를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절을 생각하면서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은요, 가사 내용과 그 음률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저는 여러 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감정이 어려울 때 우리의 감정을 위로하고 어루만져 줄 수 있는 찬미를 부르고 그 찬미 가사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나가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그 어두운 감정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늘 아버지에 대하여 더 많은 믿음과 더 많은 사랑과 더 큰 인내와 더 큰 완전한 신뢰를 하도록 우리 영혼을 교육한다면 우리는 이 생의 투쟁을 통과할 때 더 많은 평화와 행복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더 많은 평안과 더 큰 행복을 얻기 위한 방법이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 5가지를 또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의 영혼을 교육한다면. 성도 여러분, 신앙은 교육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내 삶의 고난에서 역경에서 어두운 감정 속에 있을 때 내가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뻗고 내가 믿음으로 나가서 그분의 손을 붙잡는 이런 믿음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더 큰 사랑을 느끼게 되고 더 큰 인내를 갖게 되고 더 완전한 신뢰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육이고 훈련입니다. 우리가 어두운 감정에 있을 때, 삶의 어려운 고난에 있을 때 이런 것을 하지 않고 그저 주저앉아서 하늘만 바라본다면 그런 사람들은 교회를 오래 다녀도 전혀 훈련되지 못하고 신앙은 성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에는 반드시 훈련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 빠져있는 사상이 바로 이것이에요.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 내가 주님을 잘 영접하면 된다. 여기서 끝나버리니까 훈련의 과정이 없고 성장의 과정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염려와 두려움에 있을 때 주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바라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두려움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내 인생에서 이끄셔서 하늘로 이끄실 것이다 하는 그 믿음으로 바라보는 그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성장하고 아주 견고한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길을 걸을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주께서 우리가 예수님의 팔을 벗어나서 자신에 대해 안달하고 걱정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 참 여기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께 벗어나서 내가 내 자신을 안달하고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이 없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을 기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먹을 것을 가져오고 직장을 다니고 돈을 벌고 최선을 다해서 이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기르고 있는데, 이 자녀들이 그런 부모를 옆에 두고서 늘 집에 앉아서 걱정하고 안달하고 염려하면서 내가 정말 잘 할 수 있을까? 우리 부모가 나를 잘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것을 늘 염려하고 안달한다면 부모로서 그런 자녀를 볼 때 어떤 것을 느낍니까? 아, 내 자녀가 이 부모인 나의 능력을 믿질 않는구나. 내 자녀가 부모인 나의 사랑과 나의 관심과 나의 모든 수고와 노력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구나. 믿지 못하는구나. 그렇게 바라보지 않겠어요. 그럴 때 우리 부모의 마음에 행복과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을 때, 힘들 때, 어두운 감정이 밀려와서 축 처지려고 할 때, 그때 주 앞에 나가 기도하고 찬미 부르고 믿음으로 그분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붙잡는 것. 이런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에 큰 기쁨을 드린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일수록 주님께 가까이 갑시다. 그것이 하나님께 큰 기쁨을 드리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유일한 근원이시며 모든 약속의 성취시고 모든 축복의 실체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하나님께로만 은혜가 올 수 있고 하나님께만 모든 약속이 성취될 수 있고 하나님께로 모든 축복이 온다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나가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볼 때 얼마나 기쁨으로 바라보실까요? 자, 오늘 마지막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순례 생활은 참으로 외로울 것이다. 그분께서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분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그분의 약속을 믿으며 낮에 그것들을 반복하며 밤에 명상하자. 그리고 행복하게 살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비록 사탄이 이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고 슬프게 만들고 죄와 사망이 편만해지는 이런 세상으로 만들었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순례자처럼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낮에 그것들을 반복하고 말하고 이웃들에게 말하고 내 스스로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말해주고 밤에 자기 전에 그것을 묵상하고 이렇게 살 때 우리의 삶이 기쁨과 행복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의 아버지로서 나의 모든 책임을 다하겠다고 서약하십니다. 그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서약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서약을 붙잡고 오늘도 기쁨과 만족과 평안함 속에서 승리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이 없다면 저희의 삶이 얼마나 고아처럼 느껴졌을까요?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아버지 밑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늘 감사, 이 감사의 정신이 저희 마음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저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데 훈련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과 시련 속에 있을 때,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나가는 훈련 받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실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으로 나가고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속의 감정이 어두울 때 성령께서 저희의 역사하여 주셔서 저희의 감정을 끌어올려 주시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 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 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예배가 아침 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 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We were prepared for the journey with our wagons loaded down. We had all the things we needed and some more of what we had found. But as the road then narrowed, so the wagons could not climb, We journeyed on with our horses, leaving things of ours behind, traveling the narrow way up the steep and windy road. A smooth white wall on one side and a precipice below. As we journey on, the way grows smaller still. Stripped of all earthly support, we cling unto His will. To save ourselves from falling, we press close to the wall. Our luggage was interfering, we cut it loose and let it fall. At such times when we were fearful and our bodies began to sway, a hand seemed to take the bridle and guide us over the way. Traveling the narrow way up the steep and windy road, a smooth white wall on one side and a precipice below. As we journey on, the way grows smaller still. Stripped of all earthly support, we cling unto His will. With our horses now left behind us, we traveled on in single file. Our feet exposed to grip the rocks, we were fearful all the while. Small cords came down from above us to keep our balance on the path. We upheld from above, we were shouting, it seemed like this is all we had. Traveling the narrow way up the steep and windy road, a smooth white wall on one side and a precipice below. As we journey on, the way grows smaller still. Stripped of all earthly support, we cling unto His will.
From those not used to hardship, we heard complaints time and again. While they chose to stay behind us, we eagerly pressed on to the end. The wall once white and beautiful now had a bloody stain. If others were able to pursue this course, then we can do the same. Traveling the narrow way up the steep and windy road, a smooth white wall on one side and a precipice below. As we journey on, the way grows smaller still. Stripped of all earthly support, we cling unto His will. Where our narrow path now ended, lay a chasm deep and wide. Scenes of beauty beyond compare await us on the other side. Again in whispered anguish, we breathe, who holds the cord? Assured it was none but God Himself, we swung on to our reward. Traveling the narrow way up the steep and windy road, a smooth white wall on one side and a precipice below. As we journey on, the way grows smaller still. Stripped of all earthly support, we cling unto His will. Stripped of all earthly support, we cling unto His will.